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희망찬 새해 아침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하면서 은퇴없는인생티비 열정맨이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관계는 최고의 보약입니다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건강을 위해 몸에 좋다는 것을 찾아 헤맵니다. 비싼 영양제, 이름난 보약. 하지만 오늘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보약은 돈 한 푼 들지 않으면서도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효능을 가진 것입니다. 여기 놀라운 기록이 하나 있습니다. 하버드 대학교에서 무려 팔십오 년 동안 칠백 명이 넘는 사람들의 일생을 추적 조사했습니다. 무엇이 우리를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드는가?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은 명확했습니다. 부유함도 명예도 학벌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따뜻한 관계였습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고립된 생활은 담배를 매일 열다섯 개비씩 피우는 것만큼이나 건강에 해롭다고 합니다. 반면 배우자와 혹은 가까운 사람과 마음을 나누는 사람들은 뇌 기능이 더 오래 유지되고 통증조차 덜 느낀다고 하죠. 우리 곁에 있는 사람이 바로 우리의 생명줄인 셈입니다. 고생했어, 고마워, 당신 덕분이야. 오늘 곁에 있는 배우자의 손을 한 번 더 따뜻하게 잡아보세요. 그 온기 속에는 세상 그 어떤 명의도 처방할 수 없는 강력한 치유력이 들어있습니다. 관계를 가꾸는 것은 은퇴 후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숙제이자 최고의 노후 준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더 많이 사랑하고 더 깊이 소통합시다. 혼자가 아니라 우리라서 더 행복한 인생 이막. 옆 사람의 손을 잡는 당신의 오늘이 세상에서 가장 건강한 하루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은퇴없는인생티비 열정맨이었습니다.